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바이크잇슈 김 대표입니다. 오늘은 미들급 4기통 바이크 중에서 네이키드죠. 가장 인기가 좋은 바이크를 가지고 나와 봤습니다. 이 모델은 스즈키에서 출시한 S750 모델이고 연식이 21년식에 연식이 좋고 머플러 요시무라 머플러 구조 변경되어 있기 때문에 배기음이 정말 좋습니다. 또 무엇보다 가장 좋은 점은 정비 내역이 키로수에 대비해서 정말 깔끔하게 완벽하게 되어 있어서 따로 손볼 것 없이 컨디션이 너무 좋은 바이크예요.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이 바이크는 무사고 무슬립 바이크이고 주행거리는 17,000km대 주행을 했고 판매하는 금액은 980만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또 타고 계시는 바이크 대차도 가능하고 일반 매입도 가능하니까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크잇슈에서 고객님들께 네 가지를 약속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바이크가 입고가 되면 항상 시운전을 해보고 점검을 마친 다음에 수리할 곳은 정비를 완료해서 판매를 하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엔진, 미션, 주행거리, 사고 유무까지 모두 보증을 해드리고 보증서를 작성해서 발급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믿고 구매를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세 번째로는 저희가 시세를 항상 파악을 해서 시세보다는 조금 더 저렴하게 판매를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로는 안전배송제라고 하는데 계약금 30만 원만 보내주시면 전국 어디든 바이크를 먼저 보내드립니다. 그래서 바이크는 검수를 하신 다음에 잔금은 입금을 해주시면 되는 편리한 시스템을 갖추고 있고요. 일단 탁송비는 별도니까 이 점은 이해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기본적인 제원은 화면에 표시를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옵션하고 추가된 옵션까지 하나씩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 모델은 ABS하고 TCS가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어서 안전한 주행이 가능합니다.
또 full LCD 계기판이기 때문에 시인성도 야간이나 낮이나 굉장히 좋죠. TCS도 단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버튼이 이쪽에 있고 또 기어 단수 표시도 나오기 때문에 조금 더 편리하게 주행이 가능해요. 주행거리는 17,227km네요. 키도 두 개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분실에 대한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이노브 2채널 블랙박스가 앞뒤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퓨익 윈드스크린 장착되어 있습니다. 옆쪽은 엔진 가드와 프레임 슬라이더도 장착이 되어 있어서 슬립했을 때 바이크를 보호해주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옵션이에요. 또 상단부는 핸들 밸런스 대구공돌 제품이어서 잔진동을 잡아주기 때문에 확실히 좀 필요한 옵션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 폰 거치대와 USB 포트까지 장착이 되어 있어서 따로 건들 것은 없다고 생각을 하네요. 옆쪽은 knee grip 패드하고 탱크 패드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또 뒤쪽은 요시무라 머플러 장착이 되어 있고 slip-on 타입이에요. 또 구조 변경이 되어 있기 때문에 문제없이 주행하시면 되고, 뒤에 보시면 사일런서 없이 구조 변경이 되어 있습니다. 또 머플러 가드도 장착이 되어 있네요. 뒤쪽은 여기 보시면 제가 사일런스도 보유를 하고 있어요. 좀 소리가 크다 싶으신 분들은 장착을 하셔도 되는데 제가 생각하는 느낌에는 소리가 별로 안 큽니다. 그래서 이 상태로 주행하시는 거를 추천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 옵션도 좋고 깔끔하게 관리가 된 바이크예요. 또 라지에다 가드도 장착이 되어 있어서 이제 주행 중에 돌로부터 라지에다를 보호해 줍니다. 네, 그리고 정비 내역을 살펴보자면 키로수에 맞게 정비할 수 있는 거는 다 되어 있어요. 일단 앞뒤 타이어 모두 교체해서 거진 90% 정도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고, 앞 패드도 브레이크 패드 교체되어 있고, 뒤쪽도 교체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 또 브레이크 오일도 앞뒤로 교체되어 있고 엔진 오일도 이번에 모듈로 교체를 완료했습니다. 그래서 외관도 깨끗하지만 정비 내역까지 좋기 때문에 컨디션이 정말 좋은 바이크예요. 네, 일단 입고하면서 꼼꼼하게 검수를 마친 상태입니다. 무사고 무슬립이고 미세한 꿍이 있어서 이 점만 제가 체크를 해드릴게요. 일단 오른쪽에 살짝 웃꿍이 있어서 이 머플러 가드 쪽하고 프레임 슬라이더 쪽에 살짝 찍힌 자국은 있어요. 근데 이거는 소모품이기 때문에 탈착하셔서 다른 걸로 교체하시거나 하면 티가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바이크에는 전혀 데미지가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힐 그립 쓰는 부분이다 보니까 이 힐 그립 쪽은 조금씩 이 도색이 벗겨진 흔적을 보여주고 있네요. 네, 힐 그립은 원래 써야 되기 때문에 꼭 필요한 곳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벗겨지는 게 정상이죠. 뒤쪽은 타면서 발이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뒤쪽에 살짝 사용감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곳은 전혀 문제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어요. 반대편 힐 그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조금씩은 벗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미러 쪽은 살짝 긁힌 자국이 보이네요. 자, 이번엔 시동을 켜서 배기음을 들어보겠습니다. 네, 일발 시동 걸리고 이제 엔진이나 이 미션 쪽 잡소리 하나 없이 컨디션이 굉장히 좋습니다. 슬립온 제품이긴 하지만 이 순정 중통이라고 하죠. 중통이 작아졌기 때문에 요즘 차들은 이 배기음이 슬립온만 해도 굉장히 커요. 그래서 조금 소리가 크다 싶으신 분들은 뒤쪽에 이 사일런스 있으니까 장착하시고 하시고 검사하실 때는 반드시 빼셔야 돼요. 네, 컨디션이 굉장히 좋은 S750 모델입니다. S750의 영상을 보셨는데 어떠신가요? 네, 이 블랙으로 무장한 S750이기 때문에 이 카리스마가 엄청 있는 모델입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옵션 좋고 정비 내역 좋고 머플러까지 튜닝이 되어 있어서 모든 장점들을 갖춘 바이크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 저희가 자체적으로 엔진, 미션, 주행거리, 사고 의무까지 모두 보증을 해드리니까 믿고 구매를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타고 계시는 바이크 대차도 가능하고 일반 매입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제 핸드폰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빠르게 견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바이크잇슈 김 대표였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